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 한 절씩 저하고 교독하여 읽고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이번 주간에 교회 설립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서 여러 행사들과 또 이 행사에 참여하기 위하여서 여러 곳에서 이곳 바기오 행복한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함께 신앙생활했던 보고 싶은 분들을 이제 다시 행복한 교회에서 만나 교제하고 예배하는 이 기쁨뿐만이 아니라 여러 곳에 흩어져 살던 분들이 한자리에 모일 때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 경험할 수 있는 하늘잔치 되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첫 단어는 오순절 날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순절에서 이 순은 십을 뜻합니다. 초순, 중순. 이거는 이제 한 달을 십 일 단위로 얘기할 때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오는 오십 일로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째를 가리킵니다.
어, 이스라엘은 이렇게 이제 종교적인 기념일 혹은 그 기념 기간을 뜻하는 어, 절기가 있는데, 구약에 주로 언급된 이 절기는 첫째는 출애굽을 기념하는 무교절 혹은 이제 유월절이라고 하죠. 두 번째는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순절. 이 오순절의 이 절기는 곡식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열매를 바친다 해서 초실절, 또 맥추절, 또 오순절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는 유대인들에게 광야 생활과 그들의 모든 삶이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이 구원과 연관성이 있음을 상기시키는 그 초막절, 혹은 가을에 곡식을 거두고 창고에 저장한다고 하여서 수장절이라고도 하죠. 이 모든 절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오늘 저희들도 이제 이번 주간에 교회 설립 이십 주년을 감사하여서 다채로운 행사를 하지 않습니까? 이 행사를 하는 근본적인 목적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것이 이 모든 행사의 주요한 목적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절기를 허락하여 주시는 그 목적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죄에 대한 자각, 그리고 세 번째는 율법에 대한 헌신을 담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은 오순절이 되었을 때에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순절이 되었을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한 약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다 같이 한 곳에 있었습니다. 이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승천하실 때 남기셨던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오백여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런데 오백여 형제 자매들 가운데에서 삼백팔십 명은 어디로 갔는지 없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모인 사람들은 백이십 명입니다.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한 곳에 모였는데 그 모인 이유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그 말씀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말씀이 뭐냐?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문이 자꾸 나니까 부활하신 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내는 자들을 잡아들이기 위한 그 로마와 여러 많은 종교의 기득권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야만이 자신들의 신변이 안전합니다. 자신들을 위해서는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돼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뭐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혹시 삼백팔십 명은 예루살렘을 떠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두 번째는 나에게 들었던 것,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들었던 것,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것, 그게 뭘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예수님의 그 수난과 죽음, 부활에 대해서 세 차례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제자들은 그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믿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수난과 죽음 이후에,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후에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믿지 않았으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말씀에서 비롯되는데 말씀을 듣지 못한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하나님의 영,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성령의 사역입니다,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기억이 나고, 그래서 어떤 유혹이 와서 내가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길 것 같은 상황이 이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있는 내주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사역은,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여 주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잊어버렸어요. 근데 잊어버린 줄로만 알았는데 그 들었던 말씀이 아, 그게 그거였구나라고 생각이 나고 깨달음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삶을 진리로 인도하는 그 말씀, 그 은혜, 그 역사는 바로 성령의 역사였던 거죠. 내가 사흘 만에 이 성전을 일으키리라, 그게 처음에 들었을 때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제자들도. 근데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성령을 받고 나니까 아, 이 성전을 사흘 만에 일으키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성전된 몸을 얘기하는 거구나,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시는 거구나 깨닫게 됐다는 겁니다. 어떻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진리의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대망해야 할 게 뭡니까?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평생을 주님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진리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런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께서 오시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오신 이유는 오늘 이 십, 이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그러니까 성령께서 오시면 궁극적으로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을 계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께서 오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간절히 성령을 사모하며 찬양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성령이 임하심으로 나타난 현상들이 있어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 이런 성령이 임할 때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 현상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각종 은사들이 있습니다. 예언을 하고 병을 고치고 온갖 기적과 표적을 나타내는 이런 모든 성령께서 임재하심으로 나타나는 은사, 능력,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어떤 특정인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할 때 신이 내려왔다. 그래서 바울, 바울에게 사람들이 집중할 때에 바울은 옷을 찢지 않습니까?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한 것이다라고. 이 모든 역사, 성령의 역사와 나타나는 현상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그리스도를 계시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해서 성령의 은혜를 힘입고 능력 있는 주님의 사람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일을 섬길 때에 우리들이 섬김과 봉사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그리스도를 계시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성령이 나타나는 현상을 결코 무시하는 게 아니죠. 그것을 존중하지만 그 현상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되어야 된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분부하시고 약속을 하신 겁니다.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힘들고 어려워도 이 너가 지금 지켜야 할, 너희들이 성령을 받아야 될 그 믿음의 자리를 떠나지 마라. 나에게 들었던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믿음은 기다리는 것이거든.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무슨 선물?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 지금까지는 두렵고 무서워서 문 다 걸어 잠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문을 활짝 열고 담대하게 부활의 생명을 전하는 그 능력은 성령의 역사였던 거거든요. 이걸 선물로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에 제자 공동체가 순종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딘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들은 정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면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이 제자 공동체에 약속하신 성령이 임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자에게, 어떤 공동체에게 성령이 임하시는가? 두 가지죠. 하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그 공동체에는 필연적으로 성령이 임하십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끝까지 주님의 길을 가기로 뜻을 모으고 모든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오로지 기도하에 힘쓸 때 성령이 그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끝까지 내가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모든 성도들이 뜻을 모아서 모일 때마다 온전히 기도에 힘쓰면 오늘 우리 교회는 우리 오늘 찬양했던 대로 성령이 불타는 들불처럼 번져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는 교회는 사실은 생명이 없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무엇을 위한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까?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그런 모임입니다. 이것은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없는 교회는 교회 아닌 것이죠. 교회의 생명은 바로 성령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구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 가깝게는 아시아와 아프리카, 그리고 또 멀리 또 유럽의 로마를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흩어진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이 모인 사람들은 여럿이지만 대체적으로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모여서 약속하신 성령을 위하여 기다리며 기도하던 자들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이죠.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면서 기도에 힘썼던 사람들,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는 이 첫 번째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각각 다른 방언으로 기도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참 신기해하고 놀라고 소동했던 자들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여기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촌뜨기들이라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은 배우, 배움도 짧았던 무식한 사람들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저 사람들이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기도를 하는 거지? 이게 참 놀라고 신기해서 그렇게 여겼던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누구냐? 오순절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조롱했던 사람들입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저 술 취하지 않고는 저렇게 할 수가 없지. 저 술 취한 사람들이 하는 거야 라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신 이 임재의 현장을 그냥 술 취한 것으로 치부해버리고 조롱한 사람들입니다. 자, 예루살렘에 지금 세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 그저 그것에 놀라고 신기하고 소동했던 사람들. 세 번째는 조롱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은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어떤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본문 이후에 십삼 절에 있는 이 말씀 이후에 십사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 이런 성령의 역사가 임재하신 이후에 이것에 대한 해석을 베드로가 설교로 대신합니다. 그 유명한 널리 알려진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죠. 이 설교에 삼천 명이 회개했던 역사가 나타난 거거든요. 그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데 성령이 임재한 것에 놀라고 소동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반응을 한 겁니다. 베드로가 설교를 했는데 이 설교에 대해서 뭐라고 반응을 했냐면, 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마음에 찔리, 찔렸기 때문에, 마음에 찔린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그렇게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에게, 먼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물어봤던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신앙생활의 굉장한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어떤 집회가 있을 때 어떤 설교자가 와서 설교를 하지 않습니까? 이번 기념 우리 행사 가운데서도 첫 번째 백은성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죠. 금요 기도회 때 안효철 선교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보통 관심은 저분이 누구냐, 그런 것에 관심이 좀 많죠. 어디서 공부했나? 무슨 학위를 받았나? 무슨 일을 하나? 근데 사실은 그거는 본질이 아니에요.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할 건 뭐냐면, 저분이 만난 하나님을 나도 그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해달라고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꼬, 우리가 어찌 해야 할꼬 라고 그렇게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반응을 했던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중요한 말씀이어서 같이 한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아멘 한번 해보십시다. 아멘. 예, 큰 소리로 한번 아멘 하십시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음, 하나님, 이 성령을 나도 받고 싶습니다. 이 성령으로 매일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잖아요. 말세에 물부터 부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어떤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 성령의 선물을 주시느냐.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니까 회개하는 사람, 뭘 잘못했길래 회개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을 위한다고 했지만 그것은 자신의 열심이었고 하나님의 진정한 섭리와 뜻과 목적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의 열심으로만 살았던 사람들, 이게 주님을 위한다고 생각했지만 이것은 주님의 오히려 못을 박았던 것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겁니다. 내, 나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연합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라고 예수님과 하나 되어지는 연합한 이 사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는 것. 그럴 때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멀리서 왔던 자들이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들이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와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성령의 선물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성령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들이 했던 일이 뭐냐? 일상의 삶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그들이 로마에서 온 사람들은 로마로 돌아가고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은 아프리카로 돌아가고, 그 중에 로마에서 왔던 사람들이 다시 로마로 돌아가서 했던 일이 뭡니까? 로마 교회를 세운 겁니다. 여러분, 로마 교회는 어떤 전도자가 가서 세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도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받은 은혜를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전한다. 너희들의 좋은 믿음이 소문난 거 내가 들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복음 위에 서자라고 그렇게 로마 교회 자생한 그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하여 준 게 로마서 아닙니까? 그들이 은혜를 받고 예루살렘에서 다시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 세운 것이 교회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교회의 생일은 성령이 역사하는 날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교회 설립 이십 주년에 우리가 이 교회 생일에 우리가 맞춰야 할 것들은 여러 많은 행사이겠지만은 이 행사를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힘입어 우리들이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헌신할 수 있기를 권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한없이 쏟아졌던 그 오순절 그날, 세 부류의 사람들 성령을 받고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 사람들이 되시렵니까? 아니면 그저 성령 받고 방언하고 놀라운 표적 앞에 놀라고 신기해하는 사람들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구원과는 상관없는 조롱하는 사람들이 되시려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곡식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는 오순절에 성령의 첫 열매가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기도하면서 태어난 교회, 그 성령이 역사하는 초대 교회를 이어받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강림을 통하여서 언어가 흩어졌던 이 바벨탑의 저주를 풀어주시고 흩어진 열방이 성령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어줄 것을 보여주신 그 복음의 강력한 그 역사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오늘 이번 교회 설립 이십 주년을 전후하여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회 성도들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여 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